커피.
아, 커피. 천 개 넘죠. 그때는 이제 뭐 계속 줄 서서 드시고 하시면은 천 개 이상은 만드는 것 같아요. 이게 미리 미리가 달라요. 두 개 놓는 게 한 개는 굵은 거고 한 개는 조금 얇은 거예요. 이게 모짜렐라만 하면은 좀 심심하더라고요. 이 맛이 먹었을 때, 아, 그, 이 순대를 먹어도, 순대를 먹었는데 소금만 찍어 먹은 느낌? 된장 안 먹고?
이거를 튀길 거예요. 아무것도 없이 그냥 바로 찬 상태로 하면은 그게 데워지다가 만, 만다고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. 이제 따뜻하게 드리면 어떨까 하고 이렇게 먹어봤는데 더 맛있어가지고 그렇게 하기로 했어요. 이거 찍고
이건 하나도 안 샀네.
여기 무거운 게 네 개 든 거예요?
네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네, 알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유자.
야, 이거 하나씩 주는 거야. 이 정도 거기서 내가 보기에는 한 일곱 시, 여섯 시 거기가 됐지. 그 웬만한.
빠우가 이제 요 그 광내다 이제 이런 말인데, 이제 요게 이 저희 로고 모양이 저희가 그라인더 날 모양이에요. 그라인더 날 모양. 그라인더 날 모양이다 보니까 이게 요 앞에 그 골목길에 빠우 공장 사장님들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영감을 얻었고요. 거기 이제 그라인더 날 자체가 요 홈이 나 있으니까 아, 요 도넛이랑 같이 해봐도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일단 생각을 한 거예요. 그쪽에 이제 하다 보니까 이 장인분들이 하시다 보니까 여기도 이제 그 매장도 이제 오래 갈 수 있는, 좀 오래 가자 이제 이런 마음으로 이렇게 했어요.